안녕하세요, 이한티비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저번에 동생이 엄마한테 크리스마스 선물로 솜사탕 기계를 사달, 사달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친구가 기분은.
음.
자, 이제 이렇게 설탕이 따로 따로 온대.
해야지 그래.
자, 해서 해서 어, 너 눌러.
아니, 먼저 가열해야지. 이 분 동안
이렇게 누른 다음에
이 분 동안 가야 되는데
가열해야 되는데.
응, 갔다 오겠습니다.
멈춰.
네, 이렇게 해서 가열을 해보았는데요.
튀, 튀,
잠깐, 신문지.
튀지 않기 위해서. 튀지 않기 위해서 심.
아, 됐어, 됐어, 됐어. 설탕을 투하해보겠습니다.
아! 야, 구멍 잘 넣어야지. 아, 야, 너.
주먹으로 잘 넣어야지. 아, 이거 내가 저번에 쪘, 썼던 거 같아.
네, 또 갔다 오겠습니다. 네, 지금 솜사탕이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돌려, 기운을. 돌려, 계속 돌려, 계속 돌려. 쭉 돌려, 쭉 돌려. 이 하얀색 실 같은 게 솜사탕이에요.
응. 오, 나온다.
오.
시원한데?
오.
거미줄 같아.
오.
시원하네. 이제 아빠가 넣게 제대로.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니, 아니야, 넣지 마, 넣지 마.
아니, 아빠가 넣으라니.
됐어, 됐어. 안 넣어도 돼.
이게 어떤 원리지, 이게?
그러니까.
가열이 되니까 이제 이게 녹아가지고 수증기로 되면서 실로 만들어지는 게 아닐까?
굳이
수증기가 있어야지. 오!
와, 옛날에 완전 대, 대실패했는데.
계속 감아, 계속 감아. 감아, 감아. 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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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감아, 계속 감아.
얘네가 안 와.
계속 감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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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내가 들고 있을게.
그래. 잘 찍어. 장난치지 말고.
아, 먹고 싶다. 옛날에 막 엉망진창이었어.
그래.
응, 응.
와.
와. 아, 근데 내가 어, 그래?
좀 넣어야지, 그러지. 좀 넣어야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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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설탕 누가?
잘라.
팍 이렇게 넣어야지, 이렇게.
그렇지. 아빠도 막 튀었는데?
조금밖에 안 튀었어.
그건 그래. 아, 그, 그거는 형.
어, 이거 빠질 것 같아. 잠깐만.
이 밑으로 가면, 밑으로 가면 되지, 이 사람은.
아, 그렇구나.
아, 진짜.
아빠가, <laughs> 아빠는 되게 잘한다.
이렇게 천재야.
<laughs> 그놈의 천재.
맨날 천재라면서 진짜 천재처럼 잘해. 우와, 얘들은 막 수북히 되는데.
오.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오, 막 튀어. 어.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닌가?
와. 아니야. 일 인당 이만큼을 해 먹을 거야.
음. 아, 지금 얼마나 해야 돼? 그럼 두 개를 더 해야 되잖아.
아니, 실제로 솜사, 솜사탕집 가면 막 이만큼씩 해가지고 주잖아.
맞아. 근데 이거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우야.
형, 이제 형아가 들어 내 차례야.
그래, 이름이 돌려.
빨리 좀.
밑으로 돌려, 밑으로. 그치, 밑으로 돌려, 돌려, 돌려.
올려라, 올려라.
아빠는 꼭 이런 거 있어. 뭐 이게 뭐 어떤 원리지? 막 이렇게 물어보더라.
오, 소고기.
너무 많이 찍잖아.
그런가?
맞다. 참고로 이거 할 때는 여기 플라스틱 저 이거 플라스틱 건드시면 안 돼요. 제가 방금 건드렸는데 되게 뜨거워요. 그럼 완성을 해서 오겠습니다.
아, 지금.
자, 이제 여기서 솜사탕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먹방 타임이 들어가고 싶지만 용량이 너무 많으면 영상이 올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맛은 여러분이 직접 보, 보시는 걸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왜?
너무 양이 많아, 용량이 많아.
여기서 끝! 안녕!